오늘의 수업은 크리스마스 리스 만들어 볼게요. 드라이된 꽃들을 사용을 해서 한번 그 느낌을 조금 연말의 느낌을 살릴 수 있는 리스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나뭇가지 이렇게 둥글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는 제가 산 게 아니고 가지고 있는 걸로 다 오늘 만들어 볼 거거든요. 오늘의 재료들은 다 제가 여기서 의도치 않게 말라졌는데 너무 예쁘게 말라진 거라든지 아니면 의도해서 마른 거, 드라이 시킨 거, 아니면 드라이 된 거 산 거, 갖가지 제가 가지고 있는 거를 다 총 집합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오늘 그래서 생화가 없다 보니까 오늘 철사 처리 그리고 이런 글루건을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글루건 이제 불을 켜놓고요. 켜놓고 오늘 여기에 철사, 오늘 철사는 굉장히 얇은 걸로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 때에도 그 철사 중에서도 가장 얇은 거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얇은 거, 제일 얇거나 아니면 그 다음 얇은 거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제가 목화솜을 준비를 했거든요. 베이스를 밑에 깔아줄 거예요. 그 베이스에 지금 이 목화솜이 필요합니다. 이 목화솜에 지금 이 아이들 중에 솜만 빼요. 솜만 빼요. 그리고 이런 거는 이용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건 버리지 말고 같이 이용을 할 거예요. 이 목화솜을 제가 작년에 사용하고 남은 것여가지고 저 위에 냉장고 위에 올려놨었는데 제가 냉장고 뭘 잘못 건드려 가지고 이 목화솜이 냉장고와 벽 사이 그 틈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laughs> 그때 포기하고 못 찾았다가 이번에 이거 만들어야지 하면서 <laughs> 찾는데 안에 있는 꽃들 다 꺼내고 냉장고를 막 몸으로 이렇게 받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잡는데 밑에 바닥이랑 이 나뭇가지랑 붙어가지고 이게 안 떨어지는 거예요. 엄청 고생하다가 냉장고 넘어지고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혼자서 생 고생을 했네요. 지금 이거 만들려고 따로 산 재료는 하나도 없어요. 제가 계속 가지고 있던 것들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서 그냥 하기에는 너무 어렵다고 하면 그냥 드라이된 아이들도 사고, 그 전에 만약에 사셨는데 예쁘게 드라이가 됐으면 조금 모아놨다가 크리스마스 골 11월 정도부터 해가지고 준비를 해서 이렇게 저처럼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목화솜을 이 정도 만들어 놓고 더 필요하면 더 뽑아낼게요. 여기에 틀 사이사이에 이 솜으로 메꿔줄 거예요. 그냥 글루건을 그냥 붙여서 여기다 그냥 갖다 붙일 거예요.
저 어렸을 때 이 목화솜 볼 때 엄마가 이거 봐봐 이러면서 보여줬는데 그때 되게 깜짝 놀랐던 것 같아요. 아니, 솜뭉치가 이렇게 붙어있는 나무라는 게 이해가 안 갔거든요. 지금도 되게 신기하고, 저는 그냥 천 이런 느낌을 딱 받는데 이런 게 어떻게 난다라는 게 진짜 자연은 신기합니다. 가득가득 채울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해서 틀 안에 이걸 끝냈습니다. 여기에 지금 라그라스도 있고 grass와 raggrass라는 종류, raggrass 종류의 지금 네 가지 스타일의 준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혹시나 해가지고 요런 큰 것도 준비를 해놨어요. 사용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작년 여름에 플로리 힐이라고 그 수업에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 꽃을 쓰고 남은 거를 제가 종종 저의 그 작업실을 꾸미는데 사용하고 있는데 요 꽃도 준비했습니다. 하얗게 말라져 있죠. 이 아이들이랑 같이 해서 작은 꽃다발 같이 뭘 만들어 볼 거예요. 다른 꽃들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미리 지금 안 쓸 거면 잠시 끄고 어떻게 할 거냐면요. 예를 들면 스위트피도 말린 게 있네요. 사이사이에. 스위트피, 덩쿨에 이런 것도 같이 잘 안 보이죠? 나중에 사진으로 확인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덩쿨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다. 완전 이거 잘못 건들면 부러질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예쁜 드라이 된 것끼리 어울릴 만한 거를 하는데, 중요한 거는 컬러감이 너무 과하게 도드라지게 다른 데로 튀는 컬러감만 아니면은 여기에 같이 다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짧게 자르고요. 여기에 이제 철사 처리를 하는 거예요. 원하는 걸 다 묶어서 그냥 심장, 내 심장 이렇게 해서 끝부분의 철사와 마지막 부분 이런 거는 다 잘라냅니다. 이렇게 짧게 만들어 놔요. 요것들을 이렇게 툭툭툭툭 같이 붙일 거거든요. 많이 만들어 놓으면 좋겠죠? 이제 만들어 볼게요. 이거 잠시 치우고 지금 이렇게 부토니에 같이 다 조그맣게 지금 10개 정도를 만들어 놨어요. 다 모양이 약간씩 다르게. 근데 들어간 꽃들을 저는 생각을 하면서 넣었습니다. 아, 이거는 좀 이쪽으로 모아야지, 저건 모아야지 하면서 했지만 그런 생각 없이 그냥 예쁜 매칭으로 그냥 여러분들 만드셔도 됩니다. 뭐 아예 다른 느낌의 꽃도 있고 이렇게 라그라스랑 다 같이 해서 다 이렇게 넣었어요. 이거 스위트피 가까이서 보면 진짜 장난 아닙니다. 어머, 떨어졌어. 떨어진 건 괜찮아요. 다르게 또 꽂아 넣는 방법이 있거든요. 먼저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한 지금 제가 10개를 만들어 놨지만 뭐 15개, 뭐 10개, 뭐 요 정도 미리 먼저 조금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이런 푸스레기 버리지 말고 예쁜 이런, 지금 잘 보이시진 않겠지만 신경같이 있잖아요. 막 그 실선같이 막 꼬불꼬불 되어 있어요. 이런 스위트피 줄기들이 다 저는 이용을 하고 싶기 때문에, 어머머, 얘는 버려! 이거 하고 얘는 좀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아까 이거, 리스트는 지금 제가 한 뼘하고 조금 더 됩니다. 그렇게 크게는 안 했어요. 적당한 크기인 것 같아요. 위에 면은 이걸 고리로 그냥 갈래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놔두고, 여기에 <clears throat> 먼저 여러분, 먼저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놓은 부토니에 같은 작은 꽃다발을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조금 큰 아이들을 먼저 arrangement를 할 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제가 미리 좀 잘라 놓은 이런 아이들을 위치를 봐서 본인이 원하는 자리에다가 붙여줘요. 이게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좀 뭉쳐주려고요. 제가 이걸 봄부터 해서 예쁘게 마른 거는 그냥 버리지 않고 꾸준히 그냥 모아놓은 것들이거든요. 이렇게 붙여요. 그리고 목화솜도 다 큰 것부터 다 붙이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이것도 적당히 어느 정도 해놓고 그 다음에 작은 거 해놓고 하면서 이렇게 밸런스 보면서 가는 게 더 예쁘니까 어느 정도만. 아까 그거 뽑은 거 있죠? 이것도 여기 끊어졌네. 끊어진 건 잘라서 요대로 그냥.
이렇게 여러분 지금 목화솜까지 붙였어요. 여기에 이제 아까 제가 만들어 놓은 조그만 요런 아이들을 같이 붙일 거예요. 원하는 위치를 봐서 조금씩 조금씩 사이사이에다가 넣으면서 arrangement를 합니다. 어렵진 않죠? 본인이 그냥 아무 생각이 없이 하는 게 제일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 그냥 여기 뭐 여기 뭐 하면은 시간만 가고 안 예쁘게 될 수도 있거든요. 여기 너무 예쁘게 되고 있다. 그죠? 여기 예쁘죠? 거미줄. <laughs> 거미줄이 생기네. 거미줄 떼고 띄엄띄엄 붙이지 말고 약간 가까이 대면서 붙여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까 붙인 거 옆에 조금 거의 갖다 대듯이 예전에 저 완전 애기였을 때 한 제 기억으로는 유치원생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초등학교 1학년 정도였던 것 같은데 제가 엄청 고집이 센 딸이었거든요. 막내인데 제가 막내예요. 저희 엄마가 얘는 진짜 고집이 세가지고 함부로 뭘 말하면 바로 실행에 또 옮기는 약간 그런 성격을 같이 가지고 있어가지고요. 좋게 말하면 추진력이 강하고 나쁘게 말하면 뭐가 있을까? <laughs> 어쨌든 말 함부로 못하는 딸이죠. 고집이 진짜 세요 또. 지금 많이 여유롭고 이렇게 좀 고집이 좀 다운이 되어 있는 상태이긴 한데, 제가 어렸을 때 엄마랑 같이 시장을 갔다가 그때가 크리스마스 오기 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엄마 따라 같이 시장을 갔는데 시장 그 안에 장난감집이 있었어요. 장난감이랑 애기들 그러니까 제 또래들이 신을 수 있는 신발도 팔았던 것 같고, 아닌가? 인형만 팔았나? 인형집이 어쨌든 있었어. 장난감들을 막 팔았었는데 거기에 그 폴리 천 같은 걸로 쌓여져 있는 토끼 인형이 있었어요. 아직도 정확하게 기억나는 게 빨간 색깔에 노란색, 초록 색깔 이런 옷을 입고 있는 토끼 인형이었어요. 그리고 컸어. 그때 어렸을 때 제 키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큰 인형을 제가 가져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걸 딱 봤는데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엄마한테 그걸 사달라 그랬어. 시장 가는 김에. 그러니까 엄마가 안 된대요. 그래서 내가 사달라고 막 쪼르는데 엄마가 너 이렇게 할 거면 나 엄마 그냥 간다 했는데 제가 계속 사줘 사줘 사줘, 엄마 저기 가는데 사줘 사줘, 너 와, 너 안 오면 나 엄마 너 놔두고 간다. 그래 했으니까 제가 머릿속에 그 생각을 했나 봐. 내가 누우면 엄마가 사줄 거다. 그래서 제가 누웠어. 사줘 사줘. 얼마나 싫었겠어. 제가 지금 만약에 제가 딸이 있어가지고 그런 상황이면 나 정말 미울 것 같아. 그 미운 짓을 제가 한 거예요. 사줘 사줘 펑펑 울면서 했는데 엄마가 갔다가 나도 가면 안 되니 갔다가 돌아왔나? 제가 그러다 안 보이니까 일어나서 갔나? 그래 어쨌든 엄마가 안 사줬어요. 그래서 펑펑 울면서 왔지. 와서 제가 혼자 고민을 한 거야. 그 인형을 갖고 싶어가지고. 그때 당시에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저금통을 털었어요. 그랬더니 한 만 몇백 원, 만 몇천 원이 나왔던 것 같아. 그걸 들고 아줌마한테 가서 아줌마 이 인형 얼마예요? 하니까 그때 기억이 정확하게는 안 나지만 한 9,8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 큰 인형이. 그래가지고 제 돈이 되잖아. 그래서 샀어. 근데 그 아줌마도 웃겨. 제가 초등학교 뭐 7, 8살밖에 안 된 애가 그 큰 돈 들고 와서 그거 사겠다고 하는데 되게 쉽게 사게끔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들고 집에를 갔어. 엄마가 없을 때 들고 들어갔어. 제 방으로 갔어. 근데 이걸 들킬 것 같은 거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고민을 했어. 엄마한테 들키면은 큰일 날 것 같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그 벽장이 있었거든요. 그 벽장 사이에다가 그 인형을 미리 이렇게 숨겨놨어요. 그리고 옷으로 가려놨어. 막 그 있잖아요. 점퍼 코트 사이에다가 몰래 저기 깊숙한 곳에다가 넣어놓은 거예요. 넣어놨어. 넣어놓고 그 다음에 밤이 됐어. 엄마는 모르는 것 같아. 아직 옷장을 열지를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지 그때까지 고민을 하다가 이제 제가 침대에 이렇게 누워서 자고 있다가 몰래 일어나서 그 인형을 꺼내가지고 제 옆에 탁 누워보고 잤어. 그때가 12월 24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잤어. 아침에 엄마가 이제 깨우는 소리가 나요. 야, 너네 일어나라, 밥 먹자 라는데 아무도 아니라니까 엄마가 방에 와가지고 저를 깨우더니 너 일어나봐, 너 일어나봐, 일어나봐 이러는 거야. 제가 어어어 일어나가지고 엄마가 너 이 인형 뭐냐고, 인형 뭐냐고 되게 정색을 하면서 이 인형이 뭐야? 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가지고 뭐라고 했게요. <laughs> 그때 그런 말을 했어요.
모른다고. 산타클로스가 놔두고 간 것 같다고. 난 모르는 인형이라고 잡아 뗐거든요. 그랬더니 엄마가 그래? 그러더니 나가는 거야. 저는 그게 엄마를 속였다고 생각이 든 거예요. 아, 엄마가 나의 속임에 넘어갔다. 저는 그래서 뿌듯하게 엄마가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한마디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저는 그거를 엄마가 진짜 제가 말한 거를 믿고 넘어간 줄 알았어. 근데 <laughs> 제가 한 살 한 살 더 먹고 더 먹으면서 그때 기억이 안 나다가 어느 순간 제가 모든 걸 알고 있는 시절이 이 나이가 먹으면서 그때가 떠올랐는데, 아, 엄마가 <laughs> 그냥 모른 척 한 거구나. 어렸을 때에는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랄까? 너무 좋았어요. 이야기하면서 할 때마다 제가 이야기에 또 집중하면 이걸 뭘 하고 있는지를 몰라. 이렇게 사이사이에 넣어줍니다. 이렇게 짧게 잘려져서 못 쓸 것 같은 아이들은 이렇게 그냥 글루건을 약간 살짝 묻혀서 붙이고 싶은 곳에다가 살짝 올려주시면 돼요. 지금 목화솜도 붙어있고 그래서 붙이는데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겉에만 하지 말고 안쪽으로도 같이 들어가면은 좋습니다. 더 입체감이 있어 보이거든요. 지금 여기 꽉 차진 않았어요. 솜털이 바깥에 여기다가 가는 솜이 바깥에 보이는 거는 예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촘촘하게 넣을 수 있는 것들을 다 넣어주면 됩니다. 저는 여기에 라벤더도, 말라진 라벤더도 넣었더니 지금 향이 되게 좋아요. 원래 저는 라벤더를 넣어본 적은 없는데 이렇게 향이 나는 그 드라이 돼도 냄새가 이렇게 향이 올라오는 거를 같이 arrangement를 하면은 더 확실히 좋을 것 같네요. 뭐든 그래서 뭐 꽃다발이든 뭐든 이렇게 냄새가 같이 나는 거를 만약에 의도해서 하게 된다면 더 받는 분들이 너무 좋은데? 이럴 것 같아. 여기에 갖가지 그냥 필요한 거 다 넣어볼랍니다. 저 드라이 된 거 너무 많아. 매자기도 드라이 되고 지금 얘도 그렇고 지금 예쁜 게 너무 많아. 기본 틀에 그냥 어떤 거든 상관없어요. 근데 톤을 조금 맞추는 게 좋아요. 포인트로 몇 가지 색깔 조금 다르게 가더라도 너무 그 있잖아요. 드라이 그 된 파는 데 가면은 색깔이 알록달록하게 있는 거 있잖아요. 최대한 알록달록한 거 말고 약간 톤이 다운되어 있는 아이들로 좀 맞춰서 가거나, 아니면 좀 알록달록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그런 컬러감을 아예 맞추는 게 낫죠. 거기에 너무 빨갛고 파랗고 이런 게 너무 많으면 조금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건 조금 맞춰서 가면 되겠죠? 자기 본인들이 다 취향이니까. 뭉치로 들어가는 것보다 하나하나 쪼개서 들어가는 게 더 예뻐요. 좀 불편하고 힘들고 시간이 더 오래 걸리긴 하지만 세심하게 들어가는 게 훨씬 더 고급스럽고 예쁘게 나오니까 하나하나 잘 잘라가지고 이용해 주시면 좋고, 좀 짧은 것끼리 남아있는 것만 같이 뭉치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얘는 이렇게 솜으로 가려지는 거예요. 여기 하면서 지금 이제 약간 더 크리스마스 느낌을 내기 위해서 제가 수국 금 색깔로 칠해 놓은 거를 여기에다가 조금씩 조금씩 붙일 거예요. 하나하나 다 떼가지고, 제가 수업에 다른 거 쓰면서 칠해 놓은 게 있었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또 칠했어. 금색깔 라카로. 저 이렇게 글루건 쓸 때가 제일 무서워. 예전에 그 리스 만들다가 손에 화상 입은 적이 있어가지고요. 너무 겁나. 드라이된 꽃만 있으면 여러분들 되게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시간 투자를 조금 해야 되지만 예쁘게 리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생화로 예쁘게 또 만드는 방법은 제가 작년에 했잖아요. 그렇게도 너무 좋고, 지금처럼 이렇게 드라이되는 아이들만 사용을 하는데 이거는 진짜 세심한 작업이 필요해요. 근데 정말 시간도 잘 가고요. 그리고 무념무상, 아무 생각을 만들지 않고 예쁘게 여기에만 집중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집중할 게 필요하다. 아무 생각 없이 그러면 이런 리스 하나 정도 만들면은 좋죠.
그리고 마지막에 이런 핑크 뮬리 같은 거를 드라이 된 건데요. 이 위에다가 살짝씩 중간중간에 얹혀주듯이 넣어줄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다 끝났습니다. 네, 어떻게 드라이된 크리스마스 리스 오늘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할게요. 드라이된 모든 꽃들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은 충분히 이렇게 예쁜 크리스마스에 맞는 리스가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수업 마무리 할게요. 여러분 한번 달려봅시다. <laughs>